저는 단일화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의 그 약자의 보호를 제대로 하고 그리고 통상마찰과 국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어, 그리고 어, 지정학적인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그러면서도 안전을 보호하는 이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어, 반드시 예, 그러한 그 취지와 그런 뜻에 동의하는 분들이 모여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점에서 어, 저는 김문수 후보와 오늘 오후 네 시에도 어, 다시 예, 논의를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이러한 문제는 바로 우리 국가와 국민의 근본적인 모든 구조와 삶과 연계되는 거기 때문에 사소한 자기의 불편함, 자기의 문제 이런 것들은 그거는 구정치인이나 하는 그러한 저는 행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면 더 이상 머무르지 않고 그동안에 수십 번 어, 우리 김문수 대표가 약속한 것처럼 어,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면 즉각 그 한덕수 후보와 어, 단일화 논의를 시작하겠다. 처음서부터 끝까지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는 저는 그 약속을 지키라고 오늘 오후 네 시에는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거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그거는 국가와 어, 제가 어, 평가를 할 일은 아닙니다만은 많은 어, 대한민국의 미래, 우리의 경제, 민생을 걱정하는 분들에 대한 저는 큰, 큰 신뢰와 결례와 또는 그분들에 대해서 정말 못할 일을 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